유튜브 채널 안녕, 나 BJ 킹기훈.
나 BJ 킹 가요.
오늘의 먹방은요, 원래 오늘 혼자 먹방 예정이었는데 갑자기 가희가 이제 지도 한 입만 뺏어 먹는다 해가지고 올라가지고 일단 오늘 군만두 그리고 이제 사천 탕수육, 와 이거는 처음 시켜 먹어보는 것 같아요. 맞지? 짜장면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떡인데 살짝 떡 좋노. 아,
맛있다.
식사시고 없나요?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. 괜찮습니다. 짜장 짜장. 냄새는 살짝 이거 뭔 냄새고? 네.
형님 대덕초 앞 지나갈 때마다 형님 생각이 진하게 납니다.
지난 척 하지 마라 임마. 만두를 누가 만들었노? 만두 언제 먹으면 맛있다 아니야? 만두를 어떻게 제갈공명이 만들었냐 임마. 공부 안 하나? 공부 안 하란 말이다 이 개새야. 아사리 요리왕 비룡이 만들었다 해라. 사천 배. 응?
김.
응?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잠깐만.
어?
응? 아, 붉은 수돗물 때문에.
물 더 심해졌어. 기훈이 이거 우리가 입장 표명 좀 하자.
뭐 시장에 사과했다며.
사과했지만 지금 고쳐지지도 않잖아.
한 2주 됐나?
2주라니 지금 한 달이 다 돼가는데.
문제 있는 거 아이가? 서구가 지금 붉은 수돗물 때문에 진짜 개 난리거든요 여러분들. 뭐 붉은 머리 샹크스도 아니고.
보상으로 물 몇 통 줬는지 알아요? 한 집당 6개인가? 생수 그거? 장난치나 지금.
그럼 씻고 밥 해먹고 뭐 이런 걸 못하란 말이고. 이제 어떻게 씻어요 하는데 그냥 뭐 상남자들 그냥 씻죠. 찝찝하긴 하지. 몸 씻는 건 사실 뭐 그냥 별로 괜찮은데 이빨 칠 때가 찝찝하다 좀.
이빨 칠 때 니 생수를 안 하나? 세수할 때랑 난 생수를 하는데?
왜 니만 좋은 거 쓰노?
음식점 문 닫아놨다니까? 앞에 막 이만큼 꺼내놓고 생수로 요리합니다 이렇게 적어놓고.
야, 이거는 그냥 먹어.
모르지 이것도.
붉은 거 같기도 하고. 정수기는 먹어도 되지?
정수기 아줌마 정수기 먹어도 된다 하면 나 그 아줌마도 솔직히 어차피 정수기 쓰지도 못하고 돈만 내는데 해지 많이 하죠 하면서 저희 집도 신청하려고 하는데 위약금 얼마나 나오나요? 이렇게 물어봤거든? 그러는 분 없다 하면서 맘카페 찾아보니까 다 해지하고 있대 지금?
우리 밴드에서 난리 났잖아 지금.
어.
붉은 탕수육. 시켜 먹지 말라고요? 근데 해먹을 수도 없는데 그러면? 그걸 왜 해먹노 밥을?
아 참, 나 오늘 또 싸울 뻔했잖아 기훈. 우리 집 이렇게 내리막길이잖아. 내려갈 때 차가 이렇게 계속 들어오는 거야. 내가 다 비켜줬어. 세게 안 보고 옆 빌라에서 딱 나왔어.
응. 응.
급하니까 빨리 가야 되니까 나도 기다리고 있었지 양보하기를.
응.
근데 내보고 비키라 하는 거야.
응.
거기 꽃피대? 내가 이랬어 비키라고 이렇게 했는데 아저씨가 창문 열고 개지하대 나한테.
뭐라고?
무식한 년 하면서 나한테 막 욕하는 거야.
아, 말을 불러야지.
갑자기 툭 튀어나와가지고 길을 왜 막냐 하면서 막 익하는 거야. 아니요 아저씨, 저 여기 차 비켜주고 기다리는 건데 아저씨가 내리막길이니까 아저씨가 좀 비켜주세요 이렇게 했어.
이거는 가인이 말이 맞나요? 가인이 내려가고 있는 사람이면 올라오고 있는 사람이 비켜줘야 되는 게 맞나요? 응? 맞아요?
차를 약 3개 안 보여줬는데 내가 어떻게 하냐 하는 거야. 블랙박스라도 보여드릴까요? 어떻게 해드릴까요? 그러니까 일단 비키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. 비키시라고 하면서.
그런 거 다 참아라 가연아.
너 왜?
그런 건 다 싸우지 말고 절대 싸움 피해서는 안 되는 순간이 있다. 동료 일꾼이 비웃음다 했을 때. 나는 만약에 밥집 가서 불이익 당해도 난 참거든. 그리고 막 그런 거 있어서 가면 니도 한마디 해라 하면서 옆에서 이럴 때가 있어요. 그럼 난 이제 잘 못하지.
가만히 하고 있지. <laughs>
통째로 위압하는 거지. 말을 못하니까 잘. 그래서 상가지 가는 피곤하고 귀찮잖아. 그래서 나는 애초부터 참지. 내가 지켜줄 거야. 뚱뚱펀치 딱 날려줄 거야.
결국에는 그 아저씨가 비켰다.
진짜?
응, 내가 이겼지. 안 그랬으면 좋겠다 진짜. 어려 보이고 약해 보이니까 내가 팔에 토시 끼고 다녀야겠다.
나는 내가
씨. 나는 무조건 비켜줬어. 나도.
응.
그때마다 아저씨들이 이렇게 고맙다고 나한테 인사하고 이런 게 난 귀여우셔가지고 전부 다 비켜주다가 나도 급하니까 이제 한 3개 다 비켜주고 하나 이제 갈락하는데 쥐가 길막해놓고 나한테 킨다니까.
응. 아니 내가 전신문신을 할까?
3, 2, 1, jump!